<clears throat> 자, 파보기 골프쟁이. 오늘은 닉 브래들리가 얘기한 스윙의 정석, 그 7가지 법칙, 골프 스윙의 7가지 법칙 중에서 firing to the ball, into the ball, 그러니까 공을 향한 발사, 뭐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는데요. 그 중에 하나, 이제 공을 향해서 다운스윙과 체중 이동을 동시에 하는 그거를 이제 드릴을 어제 연습을 했는데, 드라이버로도 할 수 있겠죠? 그죠? 드라이버는 안 했는데요. 발폭을 좀 좁게 한 다음에 백스윙을 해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백스윙을 한 다음에 왼발이 나가죠. 체중 이동이 되고 다운스윙이 되는. 그래서 이 두 가지를 다 같이 해결할 수 있는 드릴입니다. 이렇게 이거 연습을 하면 좀 이렇게 뭐랄까 감이 와요. 헤드 무게도 느껴지고, 백스윙에서 약간 그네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지만 정점에서 올라간 정점에서 잠깐 잠깐 머무르지요. 그죠? 잠깐 머무르는 그 사이에 밀어주잖아요. 엄마가 뒤에서 애기 그네 탈 때 그냥 오는 걸 그대로 밀면 다치잖아요. 싹 정점에 올라갔을 때 내려가는 그 힘으로 싹 다시. 요 마찬가지, 요것도 살짝 기다려줍니다. 정점에서, 백스윙 정점에서 살짝 기다렸다가 나가면 요 헤드 무게를 느낄 수도 있고, 또 이 다운스윙 때 수직으로 떨어지는 느낌도 가질 수가 있어요. 두 가지 해결되니까 요 드릴 한번 연습해 보시고, 오늘은 GGM, Greeting Golf Muscle, 골프 근육과 인사하기, 요 개념인데요. 주말 동안에 한번 체조 좀 한번 해보시라고 다시 한번 체조 영상을 한번 하겠습니다. 체조를 하겠습니다. 이 지금까지 이제 그 그립, 그 다음에 셋업, 그 다음에 지면 반발력, 그 다음에 동시성, 그리고 스윙 플레인, 요걸 생각하면서, 요걸 공부를 했잖아요. 요걸 생각하면서 또 체조를 하면 좀 달라집니다. 셋업 했죠? 셋업. 자, 셋업을 할 때는 항상 스탠스 할 때 왼발 오른발입니다. 왼발 오른발. 드라이버의 경우에는 오른발이 갔다가 왼발 그냥 오픈만 살짝 해주죠. 그죠? 자, 왼발 오른 발폭만큼 딱 벌리고 왼발을 살짝 오픈하죠. 22도, 23도 정도. 이렇게 하고 팔을 모읍니다. 자, 모든 스윙은 그 닉 브래들리도 말하고 그 다음에 벤 호건도 얘기하고 모든 프로들이 다 얘기하는 건데요. 이 다리와 몸통의 쓰임을 이해해야, 그래야 스윙이 좋아집니다. 자, 여기서 이 드럼통 개념을 얘기했잖아요. 그 동시성에서. 그러니까 셋업, 그 다음에 동시성. 여기서 이 하체, 그 다음에 몸, 그리고 어깨, 이렇게 세 개가, 그러니까 하체, 골반, 몸통, 그 다음에 어깨, 이렇게 드럼통이 세 개가 쌓여 있는데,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면 쓰러질 거잖아요. 그죠? 튀어나오고. 그러니까 뭔가 스윙을 하는 내내 이 세 개의 이 쌓여 있는 드럼통이 엎어지면 안 된다는 거를 상상하면서 하는 겁니다. 백스윙 같죠? 미니 스쿼트. 다운스윙 때 미니 스쿼트 살짝 하면서 체중 이동을 하잖아요. 이 상태에서 그대로 쓰러지지 않게, 쓰러지지 않게 그대로 이렇게. 요거를 꾸준히 꾸준히 하는 겁니다. 요거를 잘 그 부위별로 느끼면서 백스윙 해서 등이 타겟을 보죠. 등으로 밉니다. 등으로 밀고, 그 다음에 골반부터 회전하죠. 오른쪽 어깨하고 오른쪽 골반이 같이. 임팩트 때 헤드하고 오른쪽 무릎이 같이 딱 동일시 되잖아요. 그죠? 고 일체감을 갖게 되죠. 딱 이렇게 오른쪽 어깨하고 오른쪽 골반이 같이 돌면서 딱 피니시. 이렇게 이 체조를 한 5번씩 뭐 10번, 아니면 10번씩 5번, 뭐 10번씩 10번 이렇게 해서 정해놓고 한번 해보시죠. 굉장히 도움이 될 겁니다. GGM, Greeting Golf Muscle, 골프 근육과 인사하기 시간이었습니다.